안녕하세요, 달빛소류지입니다. 어, 오늘은 아침 탐색을 나왔는데요. 어, 자리를 보고 있습니다. 어디에 앉을지 해보면 생자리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 저기 낚시하고 계시네. 어디 물고기들 노는 자리 있으면 그쪽에 한번 자리를 잡아볼까 합니다. 구경이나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방금 갔다 왔는데 이제 오셨다고 합니다. 아, 그래서 아직 입질을 못 받으셨다고 하네요. 저도 자리를 잡아야겠습니다. 아, 오늘은 좀 특이하게 보 아래다가 찌를 한번 세워보겠습니다. 거기 위쪽에 보가 있고 낚시하기 좋은 장소가 있는데 오늘은 좀 특이하게 보 아래 물이 떨어지는 곳에 이렇게 물이 모이는 곳이 있습니다. 여기다 한번 펴보겠습니다. 여기서 붕어 볼 수 있을까요? 뭔가 입질은 오는데 챔질이 안 됩니다. 지렁이는 아주 잘 따먹습니다. <laughs> 지금 뭔가 조그만 고기들이 계속 튀고 있는데 붕어가 아닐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 생명체를 그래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 걸었습니다. 걸었어. 뭐냐? 오, 걸었습니다. 걸었어. 뭐냐? 뭐냐 이거? 뭐냐? 메기. 메기가 나왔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건드는 거 설마 메기였을까? <laughs> 아, 메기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 이 시간에. 야행성 메기가 왜 이 시간에 나왔을까? <laughs> 가만히 있으라. 입걸림도 <laughs> 옆에, 옆에 찔려서 나왔습니다. 가만히 있어. 아, 메기야. 붕어 데리고 와라. 사진 한번 찍고 놔주겠습니다. 아야야, 사진 한번 찍고. 메기. 와. 아, 또 입질 옵니다. 입질. 챔질하기 어중간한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왼쪽에 보이시는 저 물 내려오는 보, 그 보 바로 위가 제가 저번에 사자를 잡았던 곳이거든요. 어, 보통이라면 원래 저쪽에서 해야 맞지만 오늘은 여기 아래쪽이 궁금해서 내려왔습니다. 어, 근데 생각보다 수심도 나오고 어, 해볼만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담그고 있는데요. 어, 입질은 계속 조금씩 건드는 건 나타나고 있는데 붕어는 아닌 것 같습니다. 메기 한 수 했고 지금 다음 입질 기다리고 있습니다. 낚싯대 한 대 들고 저기 옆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저기 물 흐름이 강한 쪽에 한번 놔보겠습니다. 어, 내려갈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와우. 아무거나 하나만 입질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블루길도 상관없습니다. <laughs> 반대편 수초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오, 찌가 서네. 오, 오, 정말 블루길이 나옵니다. <laughs> 저기 수초 쪽에 숨어있던 블루길 같습니다. 가만있어. 어, 이거 잘하면 여기 낚시 되겠는데? <laughs> 아, 이제 귀여운 블루길. 이번엔 저쪽 구멍에다 한번. 그렇죠. 어, 너무 딱 붙였다. 물살이 엄청, 이 앞쪽은 물살이 셉니다. 왠지 저기 수초 사이에 붕어가 숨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아, 저기 붕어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오, 배스, 방금 배스가 따라오다가 빠졌습니다. 어, 저기 수초 쪽 뭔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여기 수초에다가 붙여서 저기 딱 얘들이 숨어 있나 봅니다. 저기 수초 쪽. 와우. 어, 뭔가 나오기는 <laughs> 계속 나오네. <laughs> 야, 블루길. 오늘 여기서 시간을 좀 보내야겠습니다. 이러다가 붕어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아, 오늘 붕어 한 마리 잡을 것 같습니다. 느낌이 지금 여기서.
이게 제가 겨울에 한 번씩 하는 워킹 낚시입니다. <laughs> 이 강 따라서 이렇게 수초 사이를 한 번씩 찝으면서 옆으로 계속 가는 겁니다. 오늘은 그냥 자리에서 하려고 그랬는데 입질이 없어서 움직여 보니까 뭔가 나오긴 나오네요. 저기 왼편이 제가 하고 있던 자리입니다. 지금 찌 하나가 완전히 올라왔네요. <laughs> 아, 가진 않겠습니다. 찌가 지금 올라와만 있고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어, 제가 저는 여기에 집중하겠습니다. 옆으로 이동! 반응이 없습니다. 오! 오! 방금은 딱 붕어 같았는데? 방금은 힘쓰는 거랑 크기가 물에 잠깐 비쳤거든요, 수면에서. 방금 붕어 같습니다. 그래, 여기야! 자, 여기서 오늘 붕어 꼭 보겠습니다. 방금 붕어 확실합니다. 오. 아, 안 나오네. 붕어가 아니었나? 아까 처음 걸린 거는 묵직한 게 붕어였는데 지금 건드는 애들은 붕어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붕어가 입질을 저렇게 지저분하게 하지 않을 것 같으니까요. 새끼 붕어거나 다른 고기 같습니다. 어, 뭐냐? 뭐야, 나온다! 여러분, 나옵니다. 붕어. <laughs> 그래, 맞아요. 아까도 붕어였어요, 이게. 우와. 아, 힘들게 만난 붕어. 역시 있을 줄 알았어. 여러분, 붕어입니다. 엄청 힘들게 잡았습니다. <laughs> 사진 한번 찍고 놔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달빛소류지입니다. 네, 오늘은 금요일인데요. 원래 나온 날이 아닙니다. 근데 어제 목요일날 잠깐 탐색을 나갔다가 집에 돌아가는 길에 이곳을 둘러보는데 여기 수초가 너무 멋진 겁니다. <laughs> 여기 보시면 부들이랑 막 갈대랑 있는데 이것을 보고 어떻게 <laughs> 안 담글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오늘은 무리해서 나왔고요. 지금 대를 일곱 대 폈습니다. 어, 일곱 대. 미끼는 글루텐과 지렁이고요. 어, 이제 막 펴가지고 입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입질 받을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시간이 열두 시 반입니다. 아홉 시 반에 도착해서 세 시간 정도 낚시해 보았는데, 음, 헛챔질 한 번, 글루텐의 헛챔질 한 번 있었습니다. 어, 지렁이에는 전혀 움직임 없고요. 아, 오늘은 여기서 접어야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저번 영상에서 어, 밤낚시는 끝이라 했는데 <laughs> 아, 이번 주에 다시 가게 되었습니다. 어, 밤낚시 다녀와서 멋진 영상 올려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